안녕하세요. 태안경찰서 남면파출소에서 근무하는 경장 윤진영입니다. 여름철이면 안면도에 방문하는 여행객들이 증가하면서 안면도와 이어지는 도로에 교통정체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도로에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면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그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언제든 근처에 있는 경찰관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태안 남면과 안면도에 방문하실 때 꼭 앞차와의 거리 간격 잘 지켜주셔서 교통사고 없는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